여기는 소사역에서 도보권에 오는 역세권에 속해 있는 현장이고요. 최저 실입주금 천만 원으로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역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두 개 동으로 총 스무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 자주식으로 세대당 한 대씩 가능한 빌라 세대입니다. 현재 실입주금 천만 원만 있으시면 내집장만 하실 수 있고요. 고객님 신용에 따라서도 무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위치도 소사역에서 도보 오 분이면 오실 수 있는 역세권에 속해 있고요. 인근에 학군도 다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도보 통학 가능하시고요. 재래시장, 대형 병원 등 인근에 다 밀집되어 있어서 생활권이 아주 우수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내장재를 정말 고급 자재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내집장만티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 앞털과 앞털 간격 사이는 삼천육백 이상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앞쪽에 지금 커튼으로 가려져 있지만 앞쪽으로 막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개방감 좋은 현장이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안쪽으로 무드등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현재 여기는 최저 실입주금 천만 원이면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고객님 신용에 따라서 무입주도 가능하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방 모습 보실게요. 주방은 거실과 정말 멀리 떨어져 있고요. 주방 쪽으로 가다 보면 옆쪽에 이렇게 문이 있는데요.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열면 이렇게 팬트리 공간입니다. 위에 보시면 이제 뭐 걸어 놓으실 수 있게끔 봉도 달려 있고요. 콘센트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기 사용도 가능합니다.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 이런 공간 활용해서 짐 보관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주방 모습 보실게요. 주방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들어가 있습니다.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쪽으로 환기창 크게 나져 있고요. 왼쪽 보시면 대형 사이즈 냉장고 한 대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 전자레인지 밥통 넣을 수 있는 공간과 상부장과 스탠드장 들어가 있습니다. 위아래 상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가스레인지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앞쪽으로 싱크볼 대형 사이즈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도 이렇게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여기는 옵션이 절수 페달 들어가 있습니다. 풋밸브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주방 옆쪽으로 이제 방이 있는데요. 여기는 작은 방 모습입니다. 다용도실 같이 있는 방이고요. 주방 옆쪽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방 사이즈도 넓게 잘 나왔고요. 다용도실 쪽으로 보시면 앞쪽으로 창 크게 나져 있고요. 위에 보시면 건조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에 수전 하나 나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수전 두 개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올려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바닥 면적 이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작은 방부터 안내를 해드렸고요. 순차적으로 이제 공간 안내해 드릴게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여기고요. 여기도 사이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도 다용도실 같이 있는 방이고요. 창 크게 나져 있습니다. 여기는 방마다 다용도실 있기 때문에 뭐 물건 보관하시거나 아니시면 세탁기 같은 거 선택사항으로 뭐 저쪽 방에 두셔도 되시고 이 방에 두셔도 되시고 편하게 설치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창도 크게 나져 있고요. 이쪽도 작은 공간 아니기 때문에 물건 보관하시는 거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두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 정면으로 욕실 있습니다. 여기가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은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고요. 젠다이 선반, 대형 수납장 잘 들어가 있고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전혀 답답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는 길목 바로 옆쪽으로 전실 공간이고요. 중문 삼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시면 왼쪽에 키 큰 신발장 세 칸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전신 거울 형태로 들어가 있네요. 밑에 쪽으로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일괄소 등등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실까지 보여드렸고요. 이제 안방 모습 보실게요. 안방으로 가보시면 안방 사이즈 정말 넓습니다. 열두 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무드등 들어가 있습니다. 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 정말 좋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넓은 방 원하시는 분들 여기 꼭 봐주시고요. 여기 구조가 정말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이렇게 파우더룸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화장대 안 들고 오셔도 되시고요. 이런 공간이 참 쓸모있게 실용적으로 잘 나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부부욕실이고요. 부부욕실 정말 넓게 잘 나왔어요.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고요. 수납장도 잘 들어가 있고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샤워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웬만한 메인 욕실만큼 사이즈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답답하지 않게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부욕실이었네요. 이렇게 해서 집 내부 전반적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여기는 소사역에서 도보권에 오는 역세권에 속해 있는 현장이고요. 최저 실입주금 천만 원으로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